네, 반갑습니다. 백트레이더입니다. 자, 지금 긴급하게 저녁 라이브 방송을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과 인수합병이 지금 드디어 터져버렸다는 거죠. 자, 인수합병 논의가 지금 떠돌고 있는데 내일 중으로 아마 이런 게 반영된다면 폭동이 나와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가 조정 기간 동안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자, 이제 진짜 삼성과 인수 논의 때문에 주가가 폭등할 일만 남았다는 거죠. 자, 일단 박수 한번 치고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한종희 부회장이 인수합병 조만간에 좋은 뉴스, 좋은 소식 기대해라고 지금 기사까지 떴다라는 거예요. 자, 그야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드디어 돈 벌고 부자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진짜 삼성전자한테, 우리 삼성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자, 삼성과 인수합병 논의로 앞으로 어떤 호재가 펼쳐질 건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자, 대략 팔천억 규모의 투자 자금이 예상된다는 거죠. 자, 투자 자금이, 투자 자금이 나오면 이제 뭐 신규 사업이라든가 주주 환원 정책으로 무상증자라든가 특별 배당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막 터질 겁니다. 자, 그러면 미국 나스닥도 현재 급등 중인 만큼 한국 증시 역시 폭등하겠죠. 한국 증시 역시 폭등하겠죠. 그런데 이런 호재까지 터지니까 주가가 남들 한 세, 남들 한 삼십 퍼센트 오를 때 앞으로 두 배, 세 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야말로 토, 초대박, 제일 좋은, 제일 좋은 호재가 지금 저녁에 터져버렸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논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적어도 내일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침부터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과정으로 두 배 정도의 상승이 예측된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절대로 한 주도 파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께서 가지고만 있어도 반드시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단 한 주도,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중 호재가 터질 겁니다. 자, 호재 반영도 안 됐고 반영되면 주가가 바로 올라간다. 두 배, 세 배 올라가니까 절대 한 주도 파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가지 호재 시나리오 한번 예측해 봤습니다. 자, 무상증자가 터질 경우에 자, 일 주 가지고 있으면 무상으로 오 주 더 줄 거고, 특별 배당금이 터질 경우에는, 터질 경우에는 일 주당, 그러니까 일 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삼만 원씩 배당금의 지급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신규 사업이 발표되면 주가가 두, 두 배 정도 폭등하겠죠. 자, 요런 호재들이 반영된다면 앞으로 주가가 계속 올라가겠죠. 적어도 두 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수익 올라가고 플러스로 바뀌고 돈 버는 거 그냥 즐기시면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꼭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절대 매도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지금 같은 호주 찌라시들 하나하나 팩트, 호재 찌라시들 하나하나 팩트체크하면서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즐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올라갈 종목이니까 좀 길게 길게 보고 우리가 보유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긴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긴급 라이브 방송인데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퇴근하고 나서 이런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긴급하게 여러분들 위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호재의 뉴스들을 보고서도 그냥 영상만, 그냥 영상만 보고 도망가는 이런 얌체 같은 새끼들이 있다는 거죠. 자, 우리 주주분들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이런 얌체 같은 놈들이 아니니까 오늘 제가 긴급하게 여-, 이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고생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오늘 호재도 찾았고 여러분들 기분도 좋잖아요. 자, 내일 폭등할 거니까 삼성 관련 호재 기분 좋고 제가 오늘 영상 만드느라고 긴급하게 만드느라고 고생했다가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차트 잠깐만 보여드리자면요. 자, 보시면 차트 역시 정말 날아가기 일보 직전의 차트입니다. 자, 과거에 이 대선 관련주, 대선 관련주로 이때 열여덟 배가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 년간의 박스권 매집 흔적, 산발적으로 보이는 거래량. 근데 정말 중요한 건요, 여러분. 지난 이 년까지, 여기까지 이 년이거든요.
지난 이 년간 이 거래량을 잡아, 잡아먹는 역대급 거래량 이번에 터졌습니다. 자, 보이시죠? 화면이 이 년간 그동안의 저항을 수없이 받아왔던 이 육만 원짜리를 이런 역대급 거래량과 함께 돌파 후 지금 조정기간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자, 정말 중요한 건 이런 자리를 돌파를 해줬다는 게 정말 중요해요. 자, 여러분, 근데 그냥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무엇과 무언가 막대량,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 후에 지금 조정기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시 바닥권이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에 어, 종목 추천드리고 영상 중간에는 추천 종목 잘 안 드리는데요. 이 종목은 영상 끝까지 안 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너무 아까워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게 이제 딱 추천드립니다. 자, 예상 수익률 제가 아까 보시다시피 오백 퍼센트 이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여러분들 중 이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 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공구팔오로 문자로, 문자로 숫자 칠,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매수가와 함께 이 기업 설명 같이 보내드리니깐요. 시간 상관없이 밤, 주말, 뭐 새벽 상관없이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셔서 이 종목 받으신 분들은요, 종목 공유는 절대 금지입니다. 자, 여러분, 종목이, 이 종목이 시총도 작긴 작지만 유통 물량도 좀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매수가 되면 좀 차트가 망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딱 삼백 명, 딱 삼백 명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삼백 명한테만 이 종목 싸게 드릴게요. 이 종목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복권을 사지도 않았는데 복권에 당첨, 자, 여러분들이 복권에 당첨되지도 않았는데 복권에 당첨되길, 복권에 당첨되길 바라는 게 정말 헛된 꿈이듯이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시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용기 내셔서 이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정말 너무 아까운 종목이에요, 여러분. 자, 종목 받는 방법 마지막으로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공구팔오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칠입니다. 칠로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딱 보내드리고요. 거기다가 저 이제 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 저 백트레이더가 직접 이끄는 이 투게더 주식 동아리랑 카톡방이 있습니다.
그 방에도 들어오실 분들은요, 들어오세요. 제가 초대해 드릴 테니까요. 자, 들어오셔서 여러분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뉴스 정보 받아가시고요. 저랑 주식 소통도 좀 하시고요. 주식 공부도 좀 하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꼭 문자 보내주셔야 돼요, 여러분. 자, 다음 내용 넘어가기 전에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이 종목을 끌고 가실 때 나는 뭐 혹은 다른 종목 매수할 때 어떤 게 제일 중요할까요? 바로 여러분의 포지션이 제일 중요해요. 자, 본인의 투자 방식, 이게 무슨 뜻이냐면 주식을 할 때 여러 가지 방식이 있죠. 제가 좀 정의를 해드리자면 이건 주식 초보분한테 좀 교육을 하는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초단타, 흔히들 scalping이라고 하는데, 자, 이제 단타 하루에서 삼 일 사이 단타라고 하죠. 그 다음 스윙 일주일에서 삼 개월이라고 합니다. 자, 보시면은 이 초단타는 장 시작하자마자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빠르게 빠지는 겁니다. 그걸 이제 scalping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 단타 같은 경우는 초단타랑 비슷하긴 하지만 매수하고 그래도 길게 한 삼 일 정도는 이렇게 대기를 하는 게 단타라고 하고요. 수익률은 한 평, 평균적으로 봤을 때 성공했을 경우에는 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물론 이건 성공했을 경우입니다. 자, 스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선호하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자, 사실 스윙은요, 매수하고 일주일, 길게는 삼 개월까지 보유해서 이 수익 보는 걸 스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수익률은 성공했을 경우에 삼십 퍼센트, 길게는 오백 퍼센트까지 어, 수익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 중장기 같은 경우는 일 년 이상이죠. 네, 이거는 뭐 성공한 경우는 대박나는 경우 천 퍼센트까지 이상 많습니다. 자, 근데 실패할 경우도 굉장히 리스크가 좀 있습니다. 장기 같은 경우에는 삼 년, 오 년, 십 년 정말로 길게 보고 투자하는 방식을 장기 투자라고 합니다. 자, 이 장기 투자는 수익률, 수익률이 너무 달라서요. 통계 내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물론 각자가 생각하기에 이 기간과 수익률은 다 다르지만요. 제가 설명드린 건이 보편적인 이 기간과 수익률이란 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할 게 이 방식 중에서 투자를 해서 수익을 보는 거에 대해 여러분들이 진지하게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는 다 백 퍼센트, 아, 나는 백 미터 단거리 선수인데 마라톤 선수처럼 뛰면 성과도 없고 대회에서 우승도 못하겠죠. 반대로 마라톤 선수가 백 미터 선수처럼 뛴다면 결승전에 가지도 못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같은 종목에는 어떻게 다가가야 할까요? 자, 종, 이 종목에 이 단타나 스캘핑, 초단타죠. 이런 식으로 다가간 게 말, 나을, 맞을까요? 아니겠죠. 이 종목의 시총과 움직임을, 움직임을 봤을 때 단타가 아닌 짧아도 스윙, 스윙으로 다가가고 또는 이 중장기까지는 다가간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장기 투자 한 제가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요, 오 년, 십 년은 너무나도 기간이 길고요. 그 사이에 좀 두려운 게 이 코로나처럼 외적인 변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변수에는 아무리 강한 종목도 쓰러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제가 함부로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아무튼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내용은 이 중요한 부분이 뭐예요, 여러분? 본인이 어떤 선수인지 잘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단거리 선수인지 나는 장거리 선수인지 이걸 잘 아셔야 매매 기법이나 기술적인 매매 방식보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니 명심하시고 진지하게 고민 한번 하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이걸 깨닫고 나시면요, 그때부턴 매매 기법 배우셔도 늦지 않아요. 자, 제가 이런 주식의 기초와 수익을 볼 수 있는 필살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려고 만든 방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카톡방이거든요. 백트레이더의 투게더 주식이에요. 자, 정말 주식을 어제 시작한 사람도 들어오셔서 질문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들어오시면요, 증권사 유료 뉴스, 그 다음 정보 제가 무료로 드릴 테니까 얻어가시고요. 주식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 자, 위 상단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공구팔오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주주소통방에 주식소통방에 초대를 드릴게요. 자, 시간 상관없이 뭐 밤, 낮, 새벽, 주말 상관없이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어, 제가 상승 종목까지 같이 드리니깐요. 문자 보내주셔서 주식 공부도 좀 하시고 정보 공유도 좀 하시고 소통도 하시고 예, 종목 추천도 받으시고 이렇게 하시길 바랄게요. 자, 용기 내셔서 위 상단에 있는 제 개인, 개인 번호로 저희 주식 소통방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다음 내용은요. 자, 여기서 상승 종목이 뭔지 어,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자, 시청자 계좌 복구 프로젝트 백트레이더의 비서 종목. 자, 이 비서 종목이 뭐냐면요. 자, 아침에 단타하기 힘드신 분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들이 어, 여러 곳에서 종목을 추천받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런 종목들은 아침에 순간적으로 팔고 나와야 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종목들은 자, 정말 손이 빠르고 대응이 빠른 분만 가능합니다. 자, 어설프게 따라했다가 손실 볼 확률이 굉장히 크고요. 자, 그러다가 잘못 물리면은 또 손절을 해야 되는데 이 손절 타이밍이 놓치면은 마이너스가 점점 커집니다. 자, 그거를 방지하고자 제가 만든 게 이 비서 종목이에요. 자, 주가가 가격이 쌀 때 바닥에서 이 농사 짓듯이 농부처럼 편안하고 안전하게, 안전하게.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농사 컨셉 말고. 자, 제가 여러분들 비서고 여러분들이 회장님인 거죠. 자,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브리핑해서 종목 편안하고 안전하게 추천드린다는 거죠. 자, 수익률은 최소 삼백 퍼센트, 거기에서 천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실 수 있, 있고, 보실 수 있고, 삼백 퍼센트 미만짜리는 별로 없었어요. 자, 비서 종목 중 그 예가 금양인 거죠. 가장 성공적인 케이스인데요. 자, 이 밑에 보시나요, 여러분? 이 밑에 보시면 신호 뜬 거, 신호, 신호 뜬 거 보이시나요? 자, 여러분, 신호가 뜨면요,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투자를 한 다음에요. 물론 시간은 좀 걸립니다. 시간은 계속 걸려요. 한두 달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나중에 천사백 퍼센트 상승했다는 거죠. 여러분들 대단하죠? 금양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이 눌림목에서도 이 눌림목에서도 한 번 또 새싹 신호가 떠서요. 이럴 때 못 들어가신 분들은 제가 이날 다시 드렸습니다. 이때 들어가신 분들은 뭐 기다리는 시간이 짧은 만큼 천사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어도요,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는 거죠. 이거 짜, 작은 수익 아닙니다, 여러분. 그쵸? 아시죠? 여러분, 금양 같은 경우도 뭐 저의 방식대로 한 번, 두 번, 세 번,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 매매는요, 제가 이런 고점에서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아니라, 자, 다른 방들은 거의 고점에서 단타 매매 위주로 추천 들어가죠. 자, 근데 저는 이런 고점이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만 추천을 드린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한테 참여하시라고 이 추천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하시면서 편안하게 좀 끌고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바닥권에서 잡아야지 조정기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편안하게 종목을 끌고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이쯤에서 여러분 비서 종목 힌트 한번 드릴게요. 자, 지금 칠월인데 왜 팔월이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아까 전, 아까 전 예시로 보여, 보여드렸다시피 이런 비소 종목 특성상 바닥권에서 이 세력들과 같이 모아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시간이 짧으면 일주일, 길면은 한두 달 정도 모아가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모아가는 기간이 길수록 수익률 또한 매우 크기 때문에 나중에 마무리하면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 여러분. 자, 단타는요, 돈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 종목은요, 일론 머스크가 이천십칠 년에 설립한 뉴럴링크라는 회사 관련주고요. 이 뉴럴링크가 뭐하는 회사냐면, 여기 뉴스 보시면 머스크의 혁명, 휴먼 혁명, 뉴럴링크, 일론 머스크가 이천십칠 년에 설립한 회사예요. 뇌에 칩 심는 임상 돌입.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뉴럴링크라는 회사가요, 영화처럼 이 뇌에 임플란트를 이식해서 인간과 컴퓨터에 연결을 하는, 연결을 강화하는 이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기술로 인해서 비만, 자폐증, 우울증, 뭐 정신분열 등 다양한 상태를 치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주식도 주식이지만요. 주식이지만요. <coughs> 저는 진짜로 영화처럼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사실 저런 병들이 뇌의 질병이기도 하지만 이 마음의 질병이기도 하거든요. 자, 아무튼 지금 현재 에프디에이 승인을 기다리는 중이라고 해서 관련주들이 최근에 관련주들이 최근에 이 바닥권 거래량이 터졌다는 겁니다. 자, 종목명, 자, 땡땡땡땡. 이 회사가 하는 일이 뭐냐면요, 에이아이 기반 뇌졸중 관련해서 일을 하고 있고요. 에이아이 기반 좀 핫하죠? 에이아이, 이 재활 전문 헬스케어 기업이고요. 과거에 원격 의료 대장주였습니다. 얘가 시총이 구백육십억 밖에 안 돼서 예전에 이 종목이 삼 연상을 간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점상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한번 상승하면 아주 힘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종목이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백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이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종목 받고 싶, 싶으신 분들은 위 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오 공구팔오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기업 설명과 함께 이 종목 드릴 테니까요. 자, 시간 상관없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과 함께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상 주식 일타 강사 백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